네, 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편의점 프로젝트에 이어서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지금 보고 계신 여기 대전시 유성구 교촌동에 상가주택을 건축하는 것이 올해 프로젝트였어요. 물론 이 편의점 때 지어주셨던 건축사 사장님께서 이번 상가주택에서도 큰 도움을 주셨는데요. 지금 여기 위치는 이 토지 뒤로 이 산이 보이시죠? 이 산과 그 주변의 논이 바로 최근에 큰 이슈였던 대전 국가산업단지 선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주변이 조금 더 환경이 나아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이 건물 뒤편으로 한 이백 평 되는 부지가 성심당에서 최근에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될지 아주 기대가 되는 곳이기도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이때까지만 해도 풀밭이 굉장히 지저분한 그런 땅이었어요. 토지를 매입하자마자 건설회사 사장님과 같이 논의해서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 논의를 하고 이렇게 밑작업을 진행을 했죠. 이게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었으니까 그 이후에는 이렇게 보고 계시는 이런 기초 작업들이 진행이 되는데 중간에 겨울이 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언제 완공이 될지 delay가 되진 않을지 아주 노심초사했던 그런 부분이었어요. 이게 팽이 기초공사라고 하는 건데 지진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작업이라고 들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빠르게 진행이 됐었죠. 이렇게 밑작업이 끝나고 나서 어느새 와보니까 일 층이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일 층 이런 기초 작업을 하면서도 정말 빠르게 건물이 올라가는 게 눈에 보였어요. 그리고 여기 건설회사 사장님께서는 아, 정말 이 건물을 짓는데 온 힘을 다해 주셨고 겨울에도 밤에도 이렇게 계속 신경 써 주셨기 때문에 아주 이 건물이 예쁘게 현재는 잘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렇게 처음에 이런 휘장이 가리고 있을 때만 해도 굉장히 설레고 떨리더라고요. 왜냐면 내부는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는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휘장이 올라가고 건물이 조금씩 보일 때마다 많이 기대가 됐었습니다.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보면은 아시겠지만 대부분 이제 어느 정도 형태를 갖춰졌는데 외벽 같은 경우는 좀 붙여졌고 내부도 대부분 다 이제 만들어졌죠. 이게 올해 한 이월쯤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공사를 시작한 지 한 오 개월쯤 됐을 때 겨울도 껴 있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여기는 엘리베이터, 지금 여기가 계단을 올라가서 보면 이 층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 작업은 많이 진행이 안 됐죠. 그래도 어느 정도 내부만 이제 진행하면 되는 거고 외부는 어느 정도 끝났기 때문에 이제 내부는 날씨와 큰 상관없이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벌써 지난 이월, 이천이십삼 년 이월쯤 됐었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까지 왔었고 옥상도 올라갔더니 아주 주변 가림막 없이 어떤 이런 장애물 없이 잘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랬던 집이 현재는 이제 준공 서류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준공을 앞두고 있는 지금 현재는 바로 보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아주 멋있게 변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여기 일 층에는 카페가 입점할 예정이에요. 모리셔스 브라운이라는 밀크티 전문 카페가 입점할 예정이고요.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처럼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완성됐던 모습에 비해서 아주 많이 완성이 됐죠. 지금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완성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엘리베이터도 작동을 잘 하고요. 장판도 잘 깔려 있었고, 지금 여기는 내부를 이제 뜨겁게 달궈서 시멘트나 이런 것들을 조금 말리는 과정도 진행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과정이 끝나고 나니까 이렇게 장판을 설치를 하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이나 주방, 여기는 일 점 오 룸인데 지금 보고 계시는 여기는 현재 이 모든 물건이 전세로 나와 있죠. 길 건너에는 이백삼 호거든요. 여기가, 어, 채광이 가장 잘 들어오는 곳이기도 하고 가장 넓은 곳이기도 합니다. 투룸입니다. 투룸. 그래서 이쪽에 거실 왼쪽에 있는 방에 가서 보시면은 어느 정도 공간도 넓고 거실도 공간이 넓죠. 그리고 여기가 이백이 호, 여기도 투룸이에요. 여기는 한쪽에 방이 두 개가 붙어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한 층에 지금 보고 계시는 구조에 이런 방이 세 세대씩 있고 총 여섯 세대, 그리고 일 층에 상가까지, 그리고 옥상도 지금 이렇게 많이 마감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완료가 된 이 프로젝트가 현재 전세를 구하고 있는데요. 이제 카페 오픈까지, 그리고 마감까지, 그리고 준공이 완벽하게 될 때까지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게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결국에 이렇게 완공이 되는 모습을 봤을 때 굉장히 벅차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모두 성공적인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